고요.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말을 많이 해주고 절대적으로 이 네 분들은 올라가면 안 돼요. 그리고 예, 최대한 우리가 전반전은 최대한
말고 열심히 그냥 이렇게 해요. 뭐 저기 뭐야, 내가 그냥 무리하게 해가지고 다치지 말고 네? 예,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교총 교단별 축구대회를 하는데 좋은 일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단 목사님들 한 분 한 분을 지켜주시고 주님이 주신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시작과 끝을 간섭하여 주셔서 한 분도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즐기며 운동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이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가세요.
나와 키퍼. Good, good, good. 걷어. 그렇지. 그렇지. Go, go, go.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권목사 주고 일단은. 그렇지. 권목사 벌려 더. 벌려. 많이 주셨네. 축구를 많이.
좋은 걸 말했네. 나쁜 걸 말했어.
명 목사님, 명 목사님 들어가!
걷어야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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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호근이가 100 나왔어도 아직은 빠르. 아직 천천히 하세요, 목사님.
반대봐! 반대봐! 반대봐!
뻥! 권목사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그렇지, 천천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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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그렇지! 걷어요, 걷어! Good!
편안하게 앉아. 편안하게 앉아. 편안하게 앉아. 편안하게 앉아. 선수 교체했어요?
화이팅,
올라 괜찮아. 목사님
됐어 됐어. 목사님 같이 잘라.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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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Good.
됐어.
압박 가요 압박. 압박 압박 바짝 바짝. 나이스. 보이는데 보이는데 패스 보이는데.
나이스.
오. 아.
반대 반대. 목사님 더 벌려. 목사님 잘라 잘라 잘라.
가운데! 가운데!
경성 빨리 내려. 헤딩 떠줘야 돼. 헤딩 떠줘.
가운데 없잖아. 가운데 한 명 가야죠. 가운데.
아, 패스 확실히. 올라가라 그래, 올라가라 그래. 다 가져올 수 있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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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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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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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골인 들어가는 걸 안 찍었죠? 찍었어요. 아, 이거 찍어. 아니, 먹었어. 안 먹었잖아. 수고했어요. 예. 수고했어요. 다음에 2대 0으로 이기면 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
교총 교리위원회 위원이면 서기면서 준비위원회 서기이신 복음교단 사무총장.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한국교회를 사랑하셔서 교단대학 목회자 축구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더운 날씨가 아닌 단비를 시원하게 경기를 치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과도한 승부욕으로 인해서 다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가운데 아름다운 대회가 되어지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회자 축구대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으로 한교총 이제 공동회장님이서 오늘 우리 교단대학 목회 축구대 부대회장이신 기침 이용 목사님 나오셔서 산개 죽은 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환영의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각 교단에서 가장 건강하시고 또 운동, 특별히 이제 운동 경기 중에서 축구가 가장 격렬하고 또 가장 그 기초 체력이 튼튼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운동이 축구인데, 산 개 죽은 사자, 말 그대로 개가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천한 동물인데 살아 있어요. 동물의 왕인데 죽었어요. 죽은 사자보다는 산개가 훨씬 낫다. 오늘 각 교단부터 2025년 한교회 교단 대학 목회자 축구 대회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이성수
네. 여러분들 하늘 평안의 도시 천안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각 교단을 대표해서 이렇게 여러분의 건강미를 마음껏 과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좋은 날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보니까 전체 대세가 짧은 게 대세이기 때문에 환영사를 <laughs> 하지 아니하고 대신 6페이지에 나오는 환영사를 글로서 여러분 대신 읽으시는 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총회장신 박성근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리며 한교총이 주최하는 교단별 목회자 축구대회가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 뜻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한 영혼을 위해 헌신하며 사역의 현장에서 땀 흘려 오신 여러분께서 오늘 하루만큼은 한 팀이 되어 땀 흘리며 웃고 교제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한 체육 행사를 넘어서 한국교회가 교단을 초월하여 하나 되는 귀한 자리입니다. 서로 다른 교단에서 사역하고 있지만 우리 모두 같은 복음을 전하고 같은 주님을 섬기며 같은 나라를 소망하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오늘 이 대회를 통해서 교단을 초월한 연합과 일치의 영성, 그리고 기쁨과 회복의 은혜가 풍성히 흘러나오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귀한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하여 주신 한교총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 조직위원회 그리고 섬김의 손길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 말씀에 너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라는 말씀처럼 오늘의 이 연합의 걸음이 한국교회 회복의 씨앗이 되고 다음 세대를 향한 새로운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기도드리며 오늘 대회가 은혜와 감동으로 가득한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사에 대합니다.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선서 2025년 한국교회 교단대항 목회자 축구대회에 참석한 각 교단 대표 선수들은 모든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이며 나 자신과 타인에게 위협이 되는 경기를 하지 않을 것이며 상호간의 예절을 지키며 한국교회와 교단 목회자 간의 친선 도모에 최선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6월 2일 선수대표 김유관. 바로.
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천안시 기독교 총연합회 목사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점심 식사는 10시, 11시 반부터 12시, 1시 반까지 축구센터 내 식당에서 자유롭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구센터는 여기 경기장 앞쪽에 있습니다. 이용해 보셨으니까 잘 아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김종혁 대표장님께서 기념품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기념품은 팀당 25개씩 본부석에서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폐회 후에는 나누어드린 쓰레기 봉투에 넣어 각자의 자리를 깨끗이 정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몇 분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해 주시고 또 개회선언해 주신 대표회장, 공동대표회장님이시고 또 부대장님이십니다만 기침총회장님이신 이현 목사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축도해 주신 이승수 부총회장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축사해 주신 박성국 목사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빈 가운데 한 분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위원장이시고 시축을 내주실 축구계의 전설이십니다. 이영무 목사님 모셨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앞에 계신 총회장님들, 교단 총무들이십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 때 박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계시는 한번 구호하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손 들고 우리는 하나다 같이 시작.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고맙습니다.
야, 체중 엄청 느려. 야, 체중 엄청 느려. 달려, 달려, 달려. 끝까지, 끝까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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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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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다. 간다.
같이 가야지, 같이. 미들 가. 나이스. 간다. 사이드 벌려. 좋아, 좋아. 우리 올라와야지.
자르고 앞에 자르고.
보고 줘, 보고.
급해, 급해. 왜 그래 급해. 오케이.
가요, 가요, 한 명 뛰어, 한 명 뛰어. 압박, 압박, 압박.
끝나, 끝나.
올라가, 올려.
간다!
나이스 애교 목사님 때려! 때려!
너무 아쉬워하시네.
한 명만, 한 명 가요, 한 명만! 한 명 가요! 한 명 가! 한 명 가요!
뒤에 뒤에.
지금처럼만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아까 전에도 사이드 전환되고 하니까 크로스 올라오고 하면은 방금처럼 아까까지 찬스 왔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공을 오래 끌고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다들. 그러니까 보이는데 패스하시고 안 되면 백패스라도 상관없으니까 보이는 데다가. 그 다음에 수비진에서 아까 전에 막 가운데로 패스하시는데 그거 굉장히 위험한 행위거든요.
하지 말라고요?
네, 가운데로 수비수에서는 그래가지고 제가 계속 그 뭐야 김지영 선수한테 벌려가지고 사이드로 받으라는 이유도 그런 거거든요, 제가.
가운데 주면 안 돼, 가운데. 생각하고 그냥 주면 되는데 자꾸만 우리가 끌려오니까
형이 따라가니까 그 뒤가 되는 거야. 뭐야, 공찬이
먼저 골 넣으면 이깁니다. 먼저 골 넣으면 이깁니다.
자!
고영철 나와, 고영철! 오오오. 분들 더 들어가요.
감독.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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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이스. 가, 그냥 가. 달려 달려. 달려야 돼.
없어. 반대 전환! 반대 전환! 반대 전환!
한 명만, 한 명 가요, 한 명 가요, 한 명 가요. 반대 봐야지.
가.
가요. 최종 수비 라인 지켜, 라인 라인. 반대
자, 교체 선수 공부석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반대.
자, 백석대신 10번.
압박 압박 압박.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다 올라가, 내려오, 다 올라, 다 올라, 19번 다 올라가요, 다 올라가요. 내 쪽에 올라가요.
자, 3위 하나, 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백석대신 한번 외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